안녕하세요. 오늘은 암꽃게 알배기 간장게장입니다. 짜지 않은 저염 간장 소스로 건강과 감칠맛을 더한 간장게장인데요. 꽉 찬 속살에 꽃게알이 가득! 입안에서 살살 녹는 맛이 정말 맛있습니다. 게딱지 안에 있는 내장과 알에 흰밥 넣고 쓱싹쓱싹 비벼 먹었을 때 그 맛, 여러분 아시죠? 역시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. 간장게장은 먹기 불편함이 있지만 그럼에도 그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먹어야 하는 그 맛. 오늘 암꽃게 알배기 간장게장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맛있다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